사인 세타를 우리 빗변분의 높이라고 하지 말고 얘를 이제 그냥 r분의 y라고 해보자. 그리고 얘도 r분의 y, r분의 x, 얘는 x분의 y. 우리 지금 부호를 한번 생각해 보려고 하는 거거든. 그래서 예를 들어서 저 원이 있고 반지름이 r짜리가 있어. 그치? 반지름 r짜리가 있으면 세타가 예각일 때는 지금 보는 것처럼 전부 다 양수가 되는 거지, 그치? 근데 여기서 만약에 이렇게 똑같이 동그라미라고 하게 되면 얘는 실제 각도가 그 동그라미 각도가 아니고 뭐가 되는 거야? 이 180 마이너스 세타인데 어쨌든 둔각인 거지, 그치? 근데 이 삼각형에서의 그 r분의 y를 살펴보면 여전히 어떻게 되는 거야? 아, 똑같네. 그치? 그러니까 아, 얘는 사인 180 마이너스 동그라미 세타라고 할게. 세타랑 똑같은 거지. 근데 여기서는 마이너스 x라고 써야 되는 게 보이지, 그치? 아, 그래서 얘가 코사인 180 마이너스 동그라미는 부호를 붙여서 마이너스 코사인 동그라미랑 똑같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지. 그리고 이제 탄젠트 같은 경우에도 얘가 탄젠트 180 마이너스 세타 같은 경우에도 여기도 마이너스 얘가 똑같지. 누구랑 똑같은 거야? 마이너스 탄젠트 세타. 왜냐면 마이너스가 붙어야 되잖아. 얘가 마이너스 x분의 y 이런 식으로 되는 거니까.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치? 어.